취업 대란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런데요, 수도권에서보단 지역에서, 또 지역에서도 남성보단 여성의 취업이 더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여성들의 눈높이에 딱 맞는 특성화 프로그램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제가 여성 취업자들을 위한 꿀팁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일자리를 희망하는 포항의 청장년 여성들에게 일 인 창업 현장학습 공간을 제공하고 성공적인 취업과 창업의 기회를 마련하는 그린웨이 마켓이 열렸는데요. 그 활기찬 현장 지금 공개할게요. 포항시 남구 대잠동 포항 철길숲. 이곳에서 포항시 평생학습원 여성문화관의 창업학습 동아리와 수강생, 그리고 개인셀러 등 총 팔십여 팀이 참여한 가운데 그린웨이 마켓이 열렸습니다. 자, 행사장을 둘러보니까요, 여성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린웨이 마켓 어떻게 이렇게 열게 된 건가요?
예, 저희 포항시 평생학습원에서는 평생학습을 여성분들에게 많이 가르치고 있는데요. 평소에는 배움을, 배움에서 그치고 마는데 저희들은 이제 여성문화회관에서는 배움에 그치지 않고 배움을 이제 창업으로 이어지게끔 학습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답답한 실내에서 벗어나 야외 그린웨이 숲에서 마련된 세 번째 행사로 이번에는 특별히 남구 포항철길숲 일원에서 진행됐는데요. 자신만의 부스에서 직접 소비자들을 만나며 창업 현장학습의 기회를 가져볼 수 있었습니다. 와, 세상에 디스플레이가 너무 귀엽고 깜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그린웨이 마켓 참여하시게 되셨나요?
네, 저는 포항 여성문화관에서 강좌를 듣고요. 다시 창업을 하게 됐어요. 창업을 막상 바로 하다 보니까 아무 경험이 없어서 좀 약간의 실패를 보고요. 다시 이제 그린웨이라는 마켓에 기회가 주어져서 여기에 제가 이번에 세 번째 참여하게 됐거든요. 참여하면서 계속 그런 업그레이드 되고요. 그리고 노하우도 많이 배우게 됐습니다.
그럼 혼자서 창업을 했을 때와는 다르게 좀 더 다른 반응이 왔나요?
네, 저희 문화관에서는 전체적으로 컨셉이라든가 그다음에 어, 재료 같은 거에 중복이 되지 않게 많이 배웠기 때문에요. 항상 저희가 이 워커 이 하기 전에 워크샵을 두 번, 두 차례 정도 가집니다. 거기서 많은 노하우를 배우게 됐습니다.
포항시 평생학습원에서는 결혼, 출산, 육아 등으로 사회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에게 도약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의 배움이 취업과 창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여성들의 꿈과 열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와, 옷들이요. 진짜 이렇게 유니크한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혹시 여기 있는 예쁜 옷들 직접 다 만드신 건가요?
음. 네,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예쁘죠?
네, 직접 만드신 거라서 훨씬 더 좀 보람차고 뿌듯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요. 제가 이거 만드는 일이 일상에서 제일 즐겁고요. 또 여기 나와서 저는 판매가 목적이라기보다는 어, 제가 좋아서 저 입으려고 만들었는데 어, 좋아하시는 분이 또 입고 가시고, 그래서 이거 하면서도 크게 팔기 위해서 뭐 여기서 판매하기 위해서 스트레스 받는 것도 없고요. 제가 입으면 되니까 네, 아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교육생들은 트렌드에 맞는 아이템과 디자인, 판매 노하우 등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예비 일 인 창업가로서의 기초를 단단히 다질 수 있습니다. 저도 부스에 참여해 사진을 한 장 찍어봤는데요. 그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한순간에 제가 잡지 모델 뺨치죠? 너무 예쁘게 나왔습니다. <laughs>
마켓을 찾은 방문객들은 독특한 핸드메이드 제품을 보는 재미와 더불어 평소에 궁금했었던 취업과 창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직접 여성분들이 창업을 또 도전을 해서 이렇게 또 마켓을 열지 않았습니까? 우리 어머님께서 혹시 창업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 안, 계- 안 드시나요?
마음은 있어요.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뭐 노후 그죠? 뭐 큰 걱정 없이 뭐 떼돈은 안 벌더라도 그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게 있었는데 안 그래도 만났어요. 저쪽에서 명함도 받았고 예, 한번 가서 일단 기초적으로 한번 배워보고 한번 이제 얘기 한번 해보고 만, 만들어 보고 괜찮으면 이제 한번 할 생각도 있습니다.
오.
특색 있는 부스뿐만 아니라 취미 동아리의 버스킹 공연, 줌바 댄스 공연 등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거움이 가득했던 이천십팔 그린웨이 마켓. 자연 속에서 꿈과 열정을 함께 나누는 대표적인 포항 시민들의 행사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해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그린웨이 마켓을 함께 해보니까요. 이 창의력 넘치는 부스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톡톡 튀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창업 자체가 그렇게 또 어렵진 않다고 하니까요. 오늘 이런 마켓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 여러분들의 꿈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